BMW 5 시리즈 차량입니다. 자, 5 시리즈 차량, 이 차량은 NBT 버전 차량, 16년식 차량입니다. 자, 차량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NBT 같은 경우는 여기 계기판이 풀 디지털 계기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차량은 NBT 버전 차량이고요. 자, 후방 카메라 현재 잘 나오고 있고 기본 모니터 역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송풍구가 부서졌습니다. 송풍구가 부서져서 차주님께서 송풍구 하나 사오셔가지고, 자, 이 송풍구는 따로 변경 작업이 진행될 거고요. 자, 제품 살펴보면 12.3인치 안드로이드 차주님께서 알리에서 구입해 오신 제품이고요. 자, 여기는 망가진 송풍구 교체해서 작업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브라켓, 여기는 배선입니다. 배선 광케이블 출력 이 부분을 변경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는 방식의 BMW 전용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이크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는 후방 카메라인데 이 후방 카메라는 필요 없기 때문에 차주님한테 다시 돌려드릴 겁니다. 자, 12.3인치 안드로이드 제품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네, NBT 모니터 탈거하였습니다. 기존에 8.8인치 와이드 모니터 탈거하였고요. 자, NBT 버전과 CIC 버전, 에볼루션 버전 같은 경우는 모니터 핀 타입의 모양이 좀 다릅니다. 모니터가 6핀인지 4핀인지, 자, 이런 부분에 따라서 NBT나 혹은 에볼루션 버전 이런 게 다 변경이 되는 부분이고요. 자, 오디오를 탈거한 후에 케이블 바꾸어서 이렇게 작업하겠습니다. 자, BMW 작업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BMW 차량 세팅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다 보시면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는 거 시스템 세팅으로 들어가서요. 이 부분부터 한글로 한번 바꿔볼게요. 한글은 language input에 들어가면 이렇게 한글 설정하는 게 있습니다. 자, 이래서 대한민국을 눌러서 올려주시면 이렇게 한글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카 모드는 노멀로 하고, 자, 몇 개 설정 진행을 하고 제가 다시 영상 찍어 볼게요. 자, 여기는 차주님께서 공조기 부러져서, 여기가 부러져서 사온 걸 다 개조해서 다시 작업해 드렸습니다. 자, 송풍구도 잘 움직입니다.
저희 공조기가 요 안에 있는 요 라인들 때문에 이게 작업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이 라인 자체들 요거 때문에 실제로 해보시면 이게 좀 쉽게 되지는 않습니다. 자, BMW 안드로이드 작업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먼저 현재 부팅되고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은 차주님께서 어떤 제품을 구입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제가 이렇게 좋은 제품을 찾아서 이렇게 구입해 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작업 진행되었고요. 자, 우선 순정 후방 카메라 잘 나올 겁니다. 자, 순정 후방 카메라, 그리고 R 버튼 누르면 around view 화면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순정 기능 다 적용되고요. 여기서 원터치 클릭 하시면 안드로이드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자, 앱에 들어가서 유튜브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자, 메모리는 8기가입니다. 메모리 8기가, 저장 공간 128기가고요. 제품 중에서는 가장 상급 제품을 제가 권장드려서 이렇게 구입해 오셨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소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핸들 리모컨으로 소리도 다 조정되고요. 현재 계속 광고가 나오고 있는데요.
가로로 누워서.
자, 광고 건너뛰기.
야, 일로와. 형들 얘기하는데 이 새끼들이 돌았나?
자, 이렇게 안드로이드 화면 잘 나오고 있고요. 뭐 나머지 기능 같은 경우는 여기서 화면을 넘기시면 여기는 원래 순정 차량에 대한 기능, 순정 미디어, 그리고 여기 순정 기능은 이렇게 다 적용되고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이라든지, 자, 맵 눌리면 순정 내비가 나오고요. 다시 터치를 하면 안드로이드 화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다음에 비디오, 환경, 그리고 여기는 Z링크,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애플 카플레이 이렇게 지원되고 있고요. 자, 앱에 들어가시면 나머지 유튜브라든지 이런 기능들 다 활성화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미디어 버튼 누르시면 순정 기능 다 호환되고 조그 다이얼 기능 다 호환되고요. 자, 터치해서 여기서도 이렇게 조그 다이얼 기능 다 호환되고 있습니다. 자, 조그 다이얼로 이렇게 만지면 다 호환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BMW 차량에 작업한 12.3인치 안드로이드 작업 마치겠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 오디오입니다. 감사합니다.